시편 칠십육 편. 하나님은 유다에서 알려지셨으며 그분의 이름은 이스라엘에서 위대하시도다. 그분의 장막은 살렘에도 있고 그분의 거처는 시온에 있도다. 그분께서 거기서 활의 화살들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쳐부셨도다. 주께서는 산더미 같은 탈취물보다 더 영화로우시며 뛰어나시나이다. 용맹한 자들은 노략을 당하고 잠들었으며 용사들 중에 아무도 자기 손을 찾지 못하였도다. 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은 잠에 빠졌나이다. 주고 주께서는 그들이 두려워할 분이시니 주께서 한번 분노하시면 누가 주의 눈앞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로부터 판결을 들려주심에 땅이 두려워하고 조용히 있었사오니 그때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온유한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일어나사 심판하셨나이다. 확실히 사람의 진노가 주를 찬양할 것이요 진노의 남은 부분은 주께서 억제하시리이다. 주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그분의 사방에 있는 모든 자들은 자기들이 마땅히 두려워할 분께 예물을 가져올지어다. 그분께서 통치자들의 영을 끊으시리니 그분은 땅의 왕들에게 두려운 분이시리로다. <coughs> 제칠십칠 편. 내가 내 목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되 내 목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그분께서 내게 귀를 기울이셨도다. 내 고난의 날에 내가 주를 찾았도다. 내 쑤시는 고통이 밤에 퍼지고 멈추지 아니하매 내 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도 괴로워서 탄식하였더니 내 영이 짓눌렸도다. 주께서 내 눈을 붙드사 깨어있게 하시니 내가 심히 괴로워 말을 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오래된 시대의 여러 해를 깊이 생각하였으며 밤에 나의 노래를 기억하고 내 마음과 이야기하며 내 영이 부지런히 살펴 이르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그분께서 다시는 호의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분의 긍휼은 영원토록 깨끗이 사라졌는가? 그분의 약속은 영원히 끊어지는가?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것을 잊으셨는가? 그분께서 분노하사 자신의 친절한 긍휼을 가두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것이 나의 연약함이라 하였으나 내가 지극히 높은 신 분의 오른손의 여러 해를 기억하리이다. 내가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리니 참으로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이적들을 기억하리이다. 내가 또한 주의 모든 일을 묵상하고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이야기하리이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길이 성소에 있사오니 누가 우리 하나님같이 위대한 하나님이니이까. 주께서는 이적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주께서 주의 능력을 백성 가운데 밝히 보이셨으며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아들들을 구속하셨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무서워하였으며 깊음들도 소동하였나이다.
구름들이 물을 쏟고 하늘들이 소리를 보내며 주의 화살들도 널리 날아갔나이다. 주의 천둥소리가 하늘에 있었으며 번개들이 세상을 비추니 땅이 떨고 흔들렸나이다. 주의 깊이 바다에 있고 길이 바다에 있고 주의 행로가 큰 물들에 있으니 주의 발자취는 아무도 알지 못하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제칠십팔 편. 오 내 백성아, 내 법에 귀를 기울이고 내 입을 입의 말들에 너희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비유로 내 입을 열며 옛적부터 있던 은밀한 말들을 말할 터인데 그것들은 우리가 들어서 아는 것들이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말해준 것들이라. 우리가 그것들을 그들의 자손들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주에 대한 찬양과 그분의 능력과 그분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다가올 세대에게 전하리로다. 그분께서 한 증언을 야곱 안에 굳게 세우시고 한 법을 이스라엘 안에 지정하시며 그것들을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이 그것들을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게 하셨으니 이것은 다가올 세대 즉 태어날 자손들이 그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이 일어나 자기 자손들에게 그것들을 밝히 알리리니 이것은 그들이 자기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아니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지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반역한 세대요 자기 마음을 바르게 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해 자기 영을 확고히 세우지 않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장하고 활을 지녔으나 전쟁의 날에 뒤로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분의 법 안에서 걷기를 거절하며 그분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들에게 보이신 이적들을 잊었도다. 그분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집트 땅의 소안 들판에서 그들의 조상들 눈앞에 행하셨도다. 그분께서 바다를 가르사 그들이 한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시고 물들을 무더기같이 세게 하시며 또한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내내 불빛으로 인도하시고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며 광대하게 깊은 곳에서 나온 것 같은 물을 그들에게 주어 마시게 하시고 또한 그 반석에서 시내들을 내사 물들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광야에서 지극히 높으신 분을 노엽게 함으로 그분께 더욱더 죄를 지었도다. 또 그들이 자기 욕심대로 먹을 것을 구하여 자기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니 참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상을 마련할 수 있으리요 하였도다. 보라, 그분께서 그 반석을 치심에 물들이 솟아나고 시내들이 흘러넘쳤도다. 또 그들이 이르기를 그분이 빵도 줄 수 있으리요 그분이 자신의 백성을 위해 고기를 제공할 수 있으리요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이것을 듣고 진노하심에 이에 야곱을 대적하여 불이 붙었으며 또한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분노가 올라왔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그분의 구원을 신뢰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라.
비록 그분께서 위로부터 구름들에게 명령하시고 하늘의 문들을 열, 여시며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게 하시고 하늘의 곡식을 그들에게 주셨음에도 그들이 그리워하였도다. 사람이 천사들의 음식을 먹었으며 그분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풍족히 보내셨도다. 그분께서 하늘에서 동풍이 불게 하시고 자신의 권능으로 남풍을 끌어들이시며 또한 그들 위에 고기를 티끌처럼 비같이 내리시고 깃털같이 날짐승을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사 그들의 진영 한가운데서 그들을 거쳐 사방에 그것을 떨어뜨리심에 이에 그들이 먹고 충분히 배불렀나니 그분께서 그들이 원하는 바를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자기 욕심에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닥쳐서 그들 중에 가장 살찐 자들을 죽이시고 이스라엘 중에서 선정된 사람들을 쳐서 넘어뜨리셨도다. 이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죄를 지으며 그들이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도 불구하고 믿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므로 그분께서 그들의 날들을 헛된 것 가운데서 소멸시키시며 그들의 햇수를 고난 가운데서 소멸시키셨도다. 그분께서 그들을 죽이실 때에야 비로소 그들이 그분을 구하며 돌아와 일찍 하나님을 구하여 여쭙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반석이시며 높으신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기 입으로 그분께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분께 거짓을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마음이 그분 앞에 서지, 서 옳지 못하고 그들이 그분의 언약 안에서 확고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나 그분은 동정심이 많으심으로 그들의 불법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며 참으로 여러 번 자신의 분노를 돌이키시고 자신의 모든 진노를 발산하지 아니하셨으니 모든 진노를 발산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한낱 육체이며 지나가서 다시 오지 아니하는 바람임을 그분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이니라. 그들이 얼마나 자주 광야에서 그분을 노엽게 하고 사막에서 그분을 슬프게 하였던가. 참으로 그들이 들어, 돌아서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제한하였도다. 그들이 그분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분께서 자기들이 원수로부터 구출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분께서 이집트에서 자신의 표적들을 일으키시고 소안 들판에서 자신의 이적들을 일으키사 그들의 강들과 큰 물들을 피로 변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마실 수 없게 하셨으며 여러 종류의 파리를 그들 가운데 보내사 그들을 삼키게 하시고 개구리들을 보내사 그들을 멸하게 하셨도다. 그분께서 또한 그들의 소출을 쐐기벌레에서 주시고 그들의 수고의 산물에 메뚜기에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돌 무화과 나무를 서리로 멸하셨도다. 그분께서 또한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는 뜨거운 벼락에 내주시고 그들 가운데 해악의 천사들을 보내심으로 자신의 맹렬한 분노와 진노와 격노와 고난을 그들에게 내리셨으며 자신의 분노에 이르는 길을 닦으시고 그들의 혼을 아끼지 아니하사 죽음을 피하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생명을 역병에 내주셨고 이집트에서 처음 난 모든 것 즉 함, 함의 장막들에 있던 그들의 힘의 으뜸인 것을 치셨도다. 그러나 그분께서 자신의 백성은 양같이 나아가게 하시고 그들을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시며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시니 이에 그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의 원수들은 바다가 뒤엎었도다. 또 그분께서 그들의 자신의 성소의 경계 곧 자신의 오른손이 사신이 산으로 데려오시고 또한 이교도들을 그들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그어 그들에게 상속재산을 나누어 주시고 이스라엘 지파들이 자기들 장막에 거하게 하셨도다. 그럼에도 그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노엽게 하며 그분의 증언들을 지키지 아니하고 오히려 뒤돌아서서 자기 조상들 같이 신실하지 아니하게 행하며 속이는 활처럼 빗나갔으니 그들이 자기들의 상, 산당들로 그분의 분노를 일으키고 자기들의 새긴 형상들로 그분의 질투를 일으켰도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들으실 때에 진노하시며 이스라엘을 혐오하사 실로의 성막 곧 친히 사람들 가운데 두신 장막을 버리시고 자신의 능력을 포도로 넘겨주시며 포로로 넘겨주시며 자신의 영광을 원수의 손에 넘겨주시고 또한 자신의 백성을 칼에 내주시며 자신의 상속 백성에게 진노하심에 불이 그들의 청년들을 태워버리고 그들의 처녀들이 시집가지 못하며 그들이 그들의 제사장들이 칼에 쓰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이 애곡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깬 사람같이 깨어나시고 포도주로 인해 외치는 용사같이 깨어나사 자신의 원수들을 뒷부분에서 치시고 그들이 영구한 치욕을 당하게 하셨도다. 또 그분께서 요셉의 장막을 거절하시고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며 오히려 유다 지파 곧 친히 사랑하신 시온산을 택하사 자신의 성소를 높은 궁궐들과 같이 지으시되 친히 영원토록 굳게 세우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그분께서 또한 자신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그를 양 우리에게 취하시고 새끼 베어 배가 부른 암양들을 따라다니는 데서 그를 데려다가 자신의 백성 야곱과 자신의 상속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자기 마음의 온전함에 따라 그들을 먹이고 자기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셨도다.
제칠십구 편. <clears throat> 오 하나님이여, 이교도들이 주의 상속재산을 들어와 주의 거룩한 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가 되게 하셨나이다. 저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하늘의 날짐승들에게 먹을 것으로 주고 주의 성도들의 살을 땅의 짐승에게 주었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주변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묻을 자가 아무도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들에게 모욕거리가 되고 우리를 둘러싼 자들에게 조롱거리와 조소거리가 되었나이다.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주께서 영원히 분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같이 타겠나이까? 주를 알지 못한 이교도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한 왕국들 위에 주의 진노를 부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피폐하게 하였나이다. 오, 우리를 대적하려고 이전의 불법들을 기억하지 마시며 주의 친절한 긍휼이 속히 우리보다 앞서가게 하소서. 우리가 심히 비천하게 되었나이다. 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도우시고 주의 이름을 위해 우리를 구출하시며 우리 죄들을 깨끗이 없애소서. 어찌하여 이교도들이 이르기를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리이까. 주의 종들이 흘린 피를 복수하심으로써 우리 눈앞에 있는 이교도들 가운데서 그분이 알려지게 하소서. 갇힌 자의 탄식소리가 주 앞에 도달하게 하시며 죽도록 정해진 자들의 주의 권능의 위대함에 따라 주께서 보존하소서. 오 주여, 우리 이웃들이 주를 모욕할 때 말한, 말한 그 모욕을 그들에게 갚되 그들의 품에 일곱 배나 갚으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백성이요 주의 초장의 양들인 우리가 영원히 주께 감사를 드리며 주에 대한 찬양을 모든 세대에게 전하리이다. <clears throat> 제팔십 편. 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여, 주께서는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들 사이에 거하시는 분이여, 주께서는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일으키시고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오 하나님이여, 우리를 다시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소서. 오 주 군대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느 때까지 주의 백성의 기도를 대적하며 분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눈물의 빵으로 먹이시며 그들에게 다량의 눈물을 주사 마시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우리 이웃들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자기들끼리 웃나이다. 오 군대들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다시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소서. 주께서 포도나무 한 그루를 이집트에서 가져다가 이교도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것 앞에 터를 준비하시고 그것이 깊이 뿌리를 내리게 하시니 그것이 땅을 채웠으며 작은 산들이 그것의 그늘에 덮이고 그것의 가지들은 좋은 백향목같이 되었나이다. 그녀가 자기 줄기들을 바다까지 내보내었고 자기 가지들을 강까지 내보내었는데 주께서 어찌하여 그녀의 울타리를 허무심으로 길을 지나가는 모든 자들이 그녀를 따게 하시나이까. 숲에서 나온 멧돼지가 그것을 피폐하게 하고 들의 들짐승이 그것을 먹어 치우나이다. <clears throat> 오 군대들의 <clears throat> 오 군대들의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간청하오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내려다보시고 살피사 이 포도나무를 찾아오소서. 그것은 주의 오른손이 심으신 포도원이요 주께서 주를 위해 강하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에 타고 베이며 그들이 주의 얼굴을 꾸짖음으로 말미암아 멸망하나이다. 주의 오른쪽에 있는 사람 곧 주께서 주를 위해 강하게 하신 사람의 아들 위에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며 우리가 주로부터 물러가지 아니하리니 우리를 살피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오 주 군대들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다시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소서. 아멘.